아, 죽었다. 마지막 마무리 컷이 있네. 아, 뭐야 이거 5등까지 가야 돼? 와, 존나 쥐똥만큼 차이밖에 안 나는데 존나 아깝다. 까비. 야, 이거 받았어야 됐는데. 최후의 타격도 이거 중요하네. 보스 처치 보상 2개 받았어요. 야, 까봅시다. 뭐야, 저 뭐야, 목걸이 나왔어. 자, 우주 최초, 내 캐릭 최초. 이 상자에서 뭐가 나오는지 안 보이네요. 상자가 안 보이네. 자, 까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재물. 이건 기본 보상이잖아. 예? 오! 나 골드 존나 많이 생겼음. 150만 골, 160만 골, 150만? 자, 희귀 상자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짠! 야, 캐치아이 반지 나왔어. 와, 미쳤다. 자, 이런 식으로 필드 보스가 나오는데 이런 기여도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서버마다 이 보스 젠되는 타이밍이 시간대가 다르거든요. 참여하시면은 참여 보상이 있고 기여도에 따른 이 순위별로다가 주는 보상이 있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7등을 해가지고 이 희귀 악세를 받았는데 기본 보상에서도 지금 100만 크론 이상의 골드를 받았거든요. 이것도 엄청 좋은 것 같으니까 참여 보상 챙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무조건 하세요.